어, 오늘은 하나 테스트를 하려고 하는데, 요 갈색으로 보이는 거는 예전에 제가 업체에 맡겨서 작업을 했던 가죽이고요. 지금 이 빨간색으로 된 건 순정 비엠더블유나 포르쉐에 납품하는 실을 사가지고 지금 테스트를 하려고 미싱을 일단 박아 놓은 건데, 이 실의 내구성, 진짜로 실이 좋은 건지, 그리고 시중에서 하는 트리밍 업체에서 하는 실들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자, 열풍기를 한번 가열을 해볼게요. 그래서 어느 정도나 버티는지, 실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동일하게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열을 가해 볼게요. 자, 일단 왼쪽에 업체에서 했던 거는 실이 지금 까맣게 색깔이 변하고 있고요. 그렇죠? 점점 변하고 있고, 이쪽에 지금 이쪽 실로 변하고 있긴 한데 조금 더 확실히 오래 견디고 있어요. 확연한 차이가 있죠? 왼쪽은 이렇게 그냥 지질 때마다 색깔이 계속 변해갑니다. 변해가고, 오른쪽 여기는 여기도 변하긴 하는데 조금 더디는 것 같아요, 확실히. 지금 연기가 보이나요? 아, 네, 연기가 나고 있거든요. 네. 연기가 나고 있어요. 실이, 이쪽 실이 조금 더 강도가 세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음, 가죽도 열을 많이 받아가지고 약간 이렇게 됐는데, 중요한 건 음, 요 세라필의 내구성이 조금 더 낫다는 거. 네. 오늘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